겜돌이티비의 주한입니다. 아, 맞다. 소리를 켜야죠. 자, 소리를 켰죠. 자, 제가 오 이번에 나온 신규 카트 렉키, 자, 오토바이 게이지 속도가 천이라고 해서 바로 갔다가 일반 티켓 돌려가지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급 티켓은 가성비가 안 좋아요. 자, 돌려보겠습니다. 더 갑시다. 나올 때까지 가자! 어, 좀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는데. 어, 갱신해야죠. 자, 더 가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오, 렉키 이 퍼센트! 네, 더 돌리겠습니다. 네, 백 개 할인된 거 그냥 돌리겠습니다, 더. 어, 그냥 아까 그 이 퍼센트 할인된 거라도 살 걸 그랬나요? 아직 많으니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옹이 또 사고 싶은데 어쩔 수 없죠. 오늘 목표는 전 렉키니까 갱신하기. 오, 렉키 안 나왔어요. 마라톤 갱신, 갱신해버립니다. 갱신하기. 갱신하기. 오, 왜 야옹이만 나오지 자꾸? 어, 아, 렉키를 뽑고 싶다.
렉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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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갱신하기. 갱신. 아, 야옹이만 나오네. 갱신하기. 어, 이거 나와야 되는데. 제발 나와라. 제발 나와라. 자, 더 가겠습니다. 나올 때까지 가자! 제발 나와라. 렉키요, 언제 나오는 것이야. 갱신하기. 아까 그 나왔을 때 살 걸 그랬나봐요. 아. 자, 고급 티켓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래도 안 나오네. 아, 모래시계 낭비, 낭비만 했어. 제발 렉키 나와라. 렉키. 렉키. 아, 렉키가 너무 안 나와요. 이거 어떡해요, 저. 저도 마, 음, 마음은 고급 티켓을 돌리고 싶은데 지금 스물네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, 아, 이거 다 쓸 때까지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아, 이거 나와야 되는데. 오, 렉키! 뽑았습니다! 자, 어쨌든 뽑는 영상은 여기까지. 끝!